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12월 홍자님 스케줄 도머머님이 전체 닉네임은 말씀 안 드리고요. 도머머님이 날짜와 시간만 알려주세요. 혼란스럽습니다. 너튜브 댓글로 요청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날짜와 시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제 이거 후원 사이트고요. http tv.naver.com/hhh 해서 후원 눌러주셔도 되고 100원부터 후원 가능합니다. 네이버에서 한빛TV 치시면 스크롤 살짝 내리시면 세 번째 한빛TV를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거기에 3,000개 동영상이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화면 위쪽에 후원이라고 있으니까요. 후원하기 눌러주셔서 100원 이상부터 후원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후원 가능하신 분들은 한빛TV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이시나요? 네, 여기 사이트 들어가시면 후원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도모모님이 날짜와 시간만 알려주세요 라고 12월 홍자님 스케줄 말씀하셨죠? 네. 그러면 톤을 up해서 홍자님 12월 스케줄 시간과 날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2월 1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 일요일 오후 5시입니다. 네. 그리고 12월 3일 굿모닝 콘서트 오후 7시 평택대 90주년 기념관에서 행사를 하십니다. 12월 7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익산 토요일이죠. 오후 6시 원광대 문화체육관에서 콘서트를 하십니다. 12월 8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울산 2019년 12월 8일 일요일 오후 2시 울산동 천체육관에서 하신답니다. 콘서트. 다음 12월 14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인천 2019년 12월 14일 토요일 오후 7시 송도 컨벤시아 1, 2홀에서 하신답니다.
네, 12월 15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안양 2019년 12월 15일 오후 5시 안양실내체육관에서 하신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12월 20일 금요일 12시와 저녁 7시 티 아너 테이블 행사. 네, 만 30년 이상 SKT를 가입하신 고객님과 동반 1인. 요거는 멤버십이기 때문에 따로 비공개로 하시는 것 같습니다. 12월 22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대구, 대구 엑스코 1층 2019년 12월 22일 일요일 오후 3시와 7시에 콘서트 하신다고 하십니다. 네. 2019년 12월 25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부산 벡스코 전시장 3홀 19년 12월 25일 수요일 오후 2시 6시에 콘서트 하신다고 합니다. 2019년 12월 28일 미스트롯 콘서트 청춘 수원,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요. 전시홀에서 19년 12월 28일 토요일 오후 6시에 콘서트 하신다고 합니다. 2019년 미스트롯 진선미와 함께하는 디노쇼 임피리얼 팰리스 서울 호텔 7층 두배홀에서 12시와 오후 6시 반에 하신다고 하시는 것 같네요. 네. 여기까지 두머머님이 닉네임은 전체 밝히지 않겠어요. 날짜 시간만 알려주세요. 혼란스럽습니다. 라고 댓글로 너튜브로 요청하셔서 따로 한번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모든 스케줄은 주최 측의 사정으로 인해서 변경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꺼름하시지 않게 전화나 주최 측에 문의하셔가지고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 나중에 12월 초쯤에 보충으로 스케줄 제가 잘못 말씀드린 거라던가 뭐 아니면 보충으로 더 채워야 될 스케줄이 있다면 제가 알아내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